오늘은 졸업식 해볼게요. 좋은 음악 틀어줘.
지니뮤직에서 좋은 음악을 재생할게요.
졸업식을 앞두고 어, 뭔가 시작하시는 분들도 궁금한 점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간단하게 어, 제가 생각하는 큐 앤 에이를 마련했습니다. 어, 연극영화과를 졸업하고 나서 무조건 학교를 갈 필요는 없습니다. 음, 왜냐면 현장에서 활동하는 거에 있어서 대학원이 필수적이지는 않습니다. 대학원을 오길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은, 어, 제가 지금 현직에서 가르치는 일을 하고 있는데 이 가르치는 연장선에도 매우 도움이 되고, 그리고 배우 생활을 하면서 조금 우울하거나 힘들 때 학교에서 조금 공부를 하면서 내적으로 그리고 외적으로 좀 다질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대학원이라는 게 좀 여유롭게 자기 생활을 하면서 사실 학교를 다니는 거기 때문에 어, 저 같은 경우는 어, 드라마 출연이나 여러 가지를 병행하면서 학교를 다녔습니다. 학비는 비쌉니다. 정말 비싸요. 음, 그 학자금 대출을 저도 받았습니다. 인맥을 쌓을 수도 있는데 사실 너무 바라면 안 된다라는 생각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생각처럼 인맥을 많이 만들 수는 없고요. 그리고 그것도 자기가 하기 나름인 것 같습니다. 저는 좋은 친구들을 얻긴 했어요. 어느 학교는 공연을 올려야 되는 학교가 있고 어느 학교는 뭐 시험을 봐야 되는 학교가 있거든요. 동국대 같은 경우는 공연을 필수적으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저 개인 스케줄을 짬을 내서 저 공연까지 올린다는 것이 조금은 어, 힘들었던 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학교마다 이름이 조금씩 달라요. 그래서 잘 보고 들어가셔야 되고요. 어, 그래서 입학 처음에 원서 넣을 때 되게 신중하셔야 됩니다. 다른 학교는 제가 지원을 안 해봐서 사실은 잘 모르겠는데요. 동국대 같은 경우는 어, 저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를 준비했습니다. 제가 이제까지 드라마 출연했던 거라든지 공연했던 것들을 포트폴리오로 마련을 했고요. 그리고 면접을 통해서 입학하게 됐습니다. 이수 과목을 다 마치셔야 되고요. 그리고 영어 시험, 전공 시험, 그리고 논문을 쓰셔야 됩니다. 그리고 동국대 같은 경우는 필수적인 공연을 올려야지 졸업할 수 있는 자격이 부여됩니다. 스물아홉 살 때 배우 생활을 하면서 어, 지하철 앞에서 김밥 파는 아르바이트를 했었거든요. 좀 이 연기를 계속하는 게 말, 맞는 것일까? 내 인생은 이렇게 끝나지 않을까라는 고민들이 참 많았는데 학교를 들어가 보면 어떨까라는 저에게 약간 도전 같은 내 인생을 바꿔보고 싶었던 것 같아요. 아...
내 자신에게 조금 더 여유도 주고 공부도 조금 하고 이런 시간이었기 때문에 저는 대학원은 후회하지 않습니다. 너무 좋았던 추억 같아요. 옷을 받으러 가고 있습니다. 이거요?
보여드릴까요?
와, 행복해.
조금 크게 나오긴 하는데 키가 크신 분들은 대부분 라지를 입어서.
아, 저 키 작은데.
아,
<laughs>
Hearts worth falling for. Oh, and with open arms I'll carry yours. Come
아니, 나가래.
아, 이러고 다 이렇게 찍다가 이제 간다고 하는 거야?
포토존이 있대.
아, <laughs> 좋은데?
어. 근데 밖에서 내가 눈 맞아도 돼요? 이러니까 맞아도 된대.
as long as you are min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You can count on it every time. It won't always be easy, but just as sure as the sun will rise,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With every tear that falls from your eyes, oh, you have me completely.
너 출연료도 안 주면서.
I'll be there when you, I'll be there when you need me.
코끼리 소개.
안녕. 끼리끼리 코끼리.
Trust, it builds a home, and ours is a sacred.
졸업식 끝. 너무 춥다. 아, 추워.